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이 시간에는 보문사 창건 유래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신라 때부터 우리와 함께 해온 긴 불교 문화의 역사 속에는 사찰이나 불상 또는 불교와 연관된 많은 전설들이 전하고 있는데 그 전설을 다 발굴하기는 너무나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전설 중 내가 살아오면서 듣고 보고 체험한 전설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보문사의 창건설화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보문사는 인천광역시 광화군 삼산면 매음리 낙가산에 있는 절입니다. 이 절은 우리나라 3대 관음성지 중에 한 곳이며 절의 창건에는 다음과 같은 연기설이 전하고 있습니다. 관음성지 낙가산 보문사 창건설화는 다음과 같습니다. 635년, 그러니까 선덕여왕 4년 4월에 강화 삼산면에 살던 한 어부가 바다에 나가 늘 하던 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그날은 고기가 거의 잡히지 않고 인형 비슷한 돌덩이 22개가 그물에 걸려 올라왔습니다. 고기가 잡히지 않아 실망한 어부는 에 재수 없다 하면서 돌덩어리를 즉시 바다로 던져버리고 다시 그물을 쳤지만은 이번에도 역시 고기는 올라오지 않고 아까가 올라왔던 돌덩어리만 22개 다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그 돌을 모두 바다에 던져버리고 오늘은 재수가 없다 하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그날 밤 어부의 꿈에 한 나이 많은 스님이 나타나서 어부에게 하는 말이, 몹시 귀중한 것을 주었는데도 바다에 두 번씩이나 던졌으니 마땅히 책망을 받아야 하리라 하면서 내일 다시 그 그물을 던지면 돌덩어리가 나올 텐데 그 돌덩어리를 명산에 잘 모실 것을 당부하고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어부는 꿈도 이상하다 하면서 다시 바다에 나가서 매일 하는 대로 다시 그물을 던지니까 역시 그 22개의 돌덩어리가 올라왔습니다. 어부는 노승이 말한 대로 그 돌을 짊어지고 낙가산으로 이들을 옮겨갔는데 지금 현재 그 석불을 모셔놔는 석굴 부근에 이르니까 갑자기 이때까지는 잘 들고 왔는 돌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더 이상은 뭐 오도갈 수가 없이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어부는 바로 이것이 그 돌부처를 모실 장소구나 하고 그 굴 안에다가 단을 모으고 22개의 돌을 잘 모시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 뒤 신라시대의 역사는 자세히 전하지 않으나 고려초에 금강산 보덕굴에서 관세음보살의 진신을 친견한 회정스님이 이곳에 와서 그 불상을 살펴보더니 가운데 좌상은 석가모니불, 좌보처는 미륵보살, 우보처는 제화갈라 보살이었고 나머지는 18분의 나한상과 송자관음이라고 그렇게 딱 알아보았습니다. 그리고 혜장스님은 22개 그 존상 중에서 삼존불과 16나한은 굴 속에다 그냥 모셔놓고 송자관음은 따로 관음전을 지어서 봉안한 다음 이 절을 낙가산 보문사라고 이름하였다고 합니다. 여기서는 이 절에는 이거 말고도 깨어진 옥등의 전설이라든지 더 많은 전설이 있습니다만은 한 절에 한 가지 전설만 소개하기로 하는 때문에 오늘은 이것으로 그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